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오늘은 이 지인 집에서 소나무를 이렇게 전지를 했대요. 근데 소나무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솔잎 가지고 엑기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한 저기에서 이렇게 두 개씩 난 게 먹는 거래요. 세네 개 난 게 아니고 이렇게 한 잎사귀가 요 한 적에서 두 개, 이렇게 두 개 난 게 먹는 솔잎이라고 합니다. 여러 개 난 건 안 되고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보이죠? 두 개. 이걸 다듬어서 엑기스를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뜯어놓은 솔잎을 이제 다라에다 놓고 씻을 거예요. 약간 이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근데 다라가 너무 작을 것 같아요. 그지?
큰 거 하나 더 갖고 올게.
응. 다라가 아니야, 엄청 작아. 이제 이렇게 마른 잎은 골라서 버리고요. 이제 물에다 좀 담가 놨다가 씻어서 또 쌀뜨물에 한번 또 담을 거예요. 담가 놓을 거예요. 쌀뜨물에. 지금 다라가 좀 작아서 큰 다라로 바꿔서 이제 옮겨서 좀 담아 놓고 됐어. 이러고 조금 담가 놨다가 이제 한두 번 씻어서 또 쌀뜨물에 담가 놓고, 그러고서 하루 있다가 다시 깨끗이 씻어서 해야죠. 이 솔잎을 하루 정도 담가 놨어요. 어제 담근 거. 그리고 이제 담가 놓은 거를 이렇게 씻어서 이제 잎사귀하고 이거 마른 잎사귀 이런 걸 다 골라낼 거예요. 이렇게 솔잎을 물에다 담가 놓는 이유는 이 송진이 몸에 안 좋대요. 독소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송진을 빼기 위해서 물에다 이렇게 좀 담가 놓은 거예요. 이걸 담가서 다시 이제 쌀뜨물에 한 반나절 정도 더 담가 놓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 화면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물에다 담가 놓으면 기름이 동동동동 떠요. 기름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송진액이겠죠? 그런 게 뜨는 게 눈으로 보여요.
솔잎 효소를 만들기 위해서 그거를 이제 처음에 찍어 놓은 게 있어. 이제 따듬고 한 게. 어차피 이제 대충 씻을 거예요. 대충 씻어서 또 쌀뜨물에 담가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깨끗이 씻어서 물을 한 요 정도 받아놓고, 원래 쌀뜨물로 이거를 담가 놓아야 한다고 하는데 쌀뜨물 양을 이만큼 하려면 며칠 몇 날을 기다려야 돼서 쌀뜨물로 안 하고 저는 이 쌀가루를 풀어서 송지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어차피 쌀가루나 뭐 쌀뜨물이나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하루 담가 놓은 거를 다시 쌀뜨물에 담가 볼게요. 담가서 이제 깨끗이 씻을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담그지 않고 그냥도 했대는데 요즘에는 뭐 이제 하도 이제 사람들이 배우는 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빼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것도 반나절 두면 물에다 그냥 담가서 빼는 것보다 물에다 담그면 한 3, 4일 담가 놓고 빼야 한다는데 이렇게 쌀뜨물에다 담가서 빼면 한 반나절이면 다 빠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맹물에다 하루 정도 담가 놓고 그리고 이제 쌀뜨물에 한 반나절만 빼보겠습니다. 쌀뜨물에 이 솔잎을 하루 정도 담갔어요. 담가 놓은 이유는 이 송진을 싹 빼기 위해서, 송진에 좀 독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빼기 위해서 이렇게 담가 놓고 이제 송진이 어느 정도 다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불순물 같은 걸 제거하고 그리고 이제 한 몇 번 씻어야겠죠.
설탕물을 이제 설탕을 여기에다 녹여서 미지근해지면 녹여서 이제 여기에다 믹스해서 항아리에다 담을 거예요. 소독한 항아리가 햇빛에 잘 말릴 동안에 잘 마르고, 그리고 이 물이 어느 정도 식을 때까지, 식을 동안에 이제 이 솔잎을 좀 자를게요. 그래서 이제 솔잎 효소 만들 항아리를 깨끗이 씻겠습니다. 항아리를 소독하기 위해서 소주를 부을 거예요. 소주를 부어서 깨끗이 한번 소독을 해주겠습니다. 효소 담는 항아리에다 효소만 담아야지 된장 담거나 간장, 고추장 담는 항아리에 효소를 담으면, 이제 솔잎도 이렇게 다 잘랐어요. 솔잎도 이렇게 다 잘라놨고, 이제 물도 다 식었고 소독한 항아리도 다 바짝 말랐어요. 그래서 이제 설탕 넣고 버무려서 담을 거예요. 식었으니까 물을 한 요 정도 설탕이 잘 녹게 이렇게 붓고요. 설탕도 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어느 정도 설탕이 다 녹은 것 같아요. 항아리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솔잎액기스를 담아보았습니다. 솔잎액기스 담기 끝!